이천십사 년 새해 첫날 저희 가정에게 말로는 표현하기 벅찬 큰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만드시고 보내주신 사랑하는 저희 딸 진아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의 처지를 이해하려 노력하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기를 기뻐하는 딸이 되게 해 주세요. 또 앞으로 진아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의 시간을 지나가야 할 때도 있을 텐데 하나님, 그때에 우리 진아의 믿음의 뿌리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의지하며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겨나갈 수 있게 진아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주저앉아 있는 이웃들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힘이 되고 용기를 줄 수 있는 진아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부족한 저희 부부 진아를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진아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리와 지혜를 찾는 사람이 되기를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 저희 가정을 돌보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헌화예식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범진, 김아롬 우리 부부 자녀 김진아를 하나님 앞에 헌화하면서 예식 가지겠습니다. 옆으로 조금 두 분에게 묻습니다. 우리 손을 올리시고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귀한 자녀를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며 진아의 일평생을 주님께 위탁드리는 이 거룩한 헌화식에 참여한 두 분께 묻습니다. 두 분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셨습니까? 두 분은 김진아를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한 신앙인으로 양육하기로 하나님 앞과 성도 앞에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손을 올려주시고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 가정을 우리의 형제 자매로 아끼고 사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헌화되어지는 김진아를 말씀 안에서 바르게 자라나도록 사랑으로 권면하고 기도하고 가르치시겠습니까? 아멘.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헌화증서를 수여합니다. 헌화증서 김범진, 김아름 부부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삼일 자녀 김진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최병락. 감사합니다.
수고한 산모에게는 우리 화관을 지웁니다. 수고했다고 우리 박수해 주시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지나주세요. 우리 이 시간 아기를 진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딸 김진아 세상에 무사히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의 가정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오늘 헌화 예식을 통해서 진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여 주셔서 위험한 곳을 피해가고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진아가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복이요, 친구의 복이요, 스승의 복이요, 목회자의 복이요, 만남의 복이요, 배우자의 복이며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 딸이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 다 완수하게 하여 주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람에 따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게 하여 주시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 싸우니 날마다 기도하는 중에 지혜 주셔서 주님 주신 이 아이 잘 양육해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손을 내밀고 진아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진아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진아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잘 크라고 우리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잘 키우세요. 예, 축하합니다. 예.